예창패 절실해?
절실하지 않아.
뭐야? <laughs> 너는 뭐야? 이게 좀 문제가 있죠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 사업이 좀 절실하지 않아?
절실하진 않아, 사실.
난 절실해.
아, 솔직히. 어.
아, 이 사업에 절실하지 않아?
아, 솔직히, 그렇게만큼 절실하지 않았던 게 사실이야.
아, 그럼 절실할 예정이야? 아니면 이 스탠드 유지야? 포지션 유지?
아, 당연히 이제 two track으로 가려고 사실 생각했던 게 있다 보니까,
아니면은 롱이야, 숏이야? 너네 둘은 UK의 마인드가 잘못됐다고 봐? 아니면은 뭐 어떻게 생각해?
아니, 예찬패가 절실하지 않다는 거지 사업이 절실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잖아.
시드 머니를 처음 싸주는 정부인데 절실해야 하고 절실해야 되고 팀원들 처음 팀 빌딩 할 건데 되게 절실해야 되고 너가 오너라면 여기서 비전 때려주고 나랑 co-op하고 호흡하고 야근하더라도 부르르 떨게 만들어야 되잖아. 열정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열정 속에 절실은 다른 것 같아요. 열정은 누구나 열정이 있어요. 그 안에 절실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저는 거꾸로 묻고 싶어요. 절실하지 않는 사람과 성실하지 않는 사람과 과연 사업 파트너가 될 것인지. 저는 늘 지금도 절실하고 너무 절실했고 10년 전에도 저는 이 여의도에서 너무나 절실했고 한 번도 어떤 작은 프로젝트나 큰 거를 그냥 이렇게 가볍게 해본 적이 없어요. 되게 진지가 장난기 있지만, 네, 장난기 있지만은 일에 있어서는 좀 정말 극한에 예민할 정도로 절실하게 하는 거는 누구한테 패끼치고 싶지 않아요.